조지오글 목사님은 사실 평생 한 번 뵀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이었습니다. 그해 민청학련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조지오글 목사님이 귀국하셨습니다. 조화순 목사님 회갑 즈음이기도 했습니다. 옛 서울 구치소 자리에서 열리는 인혁당 추도식에서 뵙기로 했습니다. 마침 고난 모임에서 추도식에 참여해서 추모곡을 불렀죠. 고난중창단이 추모곡을 불렀는데 그 자리에서 조지오글 목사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아마 당신이 천구백칠십사 년도 인혁당을 위해서 변호할 때만 해도 함께했던 사람들이 적었을 테지요. 어, 그런데 감리교회의 젊은 목사들 또 청년들이 주도적으로 함께하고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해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보면 조지오글 목사님도 천상 감리교 목사셨습니다. 그리고 추도식 현장에서도 많은 대화를 나눴지만 한번 사무실에 가보시겠다 해가지고 고난 사무실까지 그때 걸어서 영천시장을 거쳐서 이 서대문 사거리까지 모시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오셔서 그해 이미 오 개월이나 지났지만 철지난 천달력을 드렸더니 굉장한 선물처럼 받아주셨고 좋아하셨습니다. 내친 김에 저도 부탁을 드렸죠. 고난함께 소식지가 그때만 해도 한 팔십 페이지쯤 나오던 작은 잡지였는데 조지오글 목사님께 천구백칠십사 년도 옛 시절을 회고하고 그리고 오늘 교회에 하고 싶은 말씀들을 좀 담아서 글을 써주십사 부탁을 했는데 정말 약속대로 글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한국에 남아있는 얼마 안 되는 육필 원고가 되었습니다.
조지오글 목사님을 그 후로 뵙지는 못했지만 제가 이천칠 년도에 이제 인혁당 사건에 희생되신 분들이 무죄였다고 하는 것이 이제 대법원에서 인정을 받게 되면서 그때 본부에서 신경화 감독회장님께서 또 말씀하시고 해서 조지오글 목사님께 이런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편지를 보내면서 인삼차를 선물로 함께 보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아주 대단히 반가워하시고 고마워하시면서 또 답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미국에 가셔서 이제 하셨던 일이 이제 도로시 오글 사모님이 먼저 북한을 방문하셨고, 그리고 그 후에 조지오글 목사님도 북한을 방문하시면서 우리 남한 사회의 어떤 반민주화적인 그러한 행동들이 이것이 단순한 독재 정권의 문제가 아니라 분단 문제라고 하는 근본적인 문제의식을 갖고 그 이후로 행동하셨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남과 북 사이에 하루속히 화해와 평화가 정착되어야 되고 정전이 아니라 종전이 되고 평화조약이 맺어져야 결국은 남과 북의 문제와 함께 이 땅의 인간다운 삶, 그리고 가난한 이들에 대한 사회적 배려뿐만 아니라 남과 북이 하나의 민족 공동체로서 공동 공존하고 공동 번영하는 그러한 먼 미래를 내다보시는 차원으로 발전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조지오글 목사님의 그러한 인식의 발전, 그리고 그분이 한국 사회를 바라보는 너른 안목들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굉장히 감정적 대립을 하고 편을 나누고, 그리고 좀 더 개혁적이고 진보적인 의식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불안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은 여전히 우리 사회가 분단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칠십오 년 전에부터 배태된 분단의 간극, 그 아픔, 어쩌면 천형 같은 것이 결국 모든 판단을 좌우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은 이 땅의 남과 북 사이에 화해를 해야 되고, 또 남남 사이의 갈등에서도 화해가 필요하고, 우리는 어떤 분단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커다란 전기를 언젠가는 될 수 있으면 빠른 시일 내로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천구백팔십구 년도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모임의 출발점도 그 지점에서부터 시작된 것이고, 또 여전히 우리 사회와 시대의 아픔을 계속 끌어안고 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으로서 그런 소명을 잊지 않고 계속해 나가는 것이 또 우리의 사명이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조지오글 목사님 소천하신 지 벌써 일주기이군요. 어, 이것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마음으로 기독교대한감리회와 함께 고난 모임이 주관해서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 또 어, 조지오글 목사님의 생애를 기억하고 또 유작들을 묶어낸 그런 책도 어, 신앙과 지성사를 통해서 발간하고, 또 추모 학술 세미나도 어, 열고 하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조지오글 목사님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 있다고 봅니다. 많은 분들은 조지오글 목사님의 어떤 인혁당 사건에서 당시 케이엔씨씨 목요기도에서 하셨던 그분의 발언, 그리고 그로 인한 고통과 또 추방, 뭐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로 주로 기억합니다만, 실은 조지오글 목사님의 그 인혁당에서의 그 발언은 결국 그분이 한국 사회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또 지극히 작은 자들, 그 당시 노동자들과 어울려 사는 그 삶이 바탕이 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맨 처음 인턴 선교사로 한국에 와서 삼 년 동안 살면서 그 대전과 공주에서 그 학생들 또 청년들의 삶을 통해서 한국 사회를 이제 같이 경험했던 그 애정 어린 삶, 그리고 그 이후 천구백육십 년부터 결혼 후에 한국에서 십 년 동안 인천에서 도시산업 선교회를 시작하고, 그리고 또 자, 당신의 동역자들을 발굴하고 훈련시키고 또 노동자들의 삶과 함께했던 그것들이 실은 조지오글 목사님의 한국에서의 선교활동의 뿌리고 중심이고 가장 중요한 기둥입니다. 그것들이 한순간 인혁당 사건 관계자들과 만났고, 그리고 가장 어려운 또 위험한 시대에 결단했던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지오글 목사님 일주기 추모 전시회가 이런 뿌리 깊은 그분의 신실한 삶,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사랑, 특별히 가난한 이들, 노동자들의 권리, 그리고 그분들의 인간다움을 위한 헌신, 이런 것들과 함께 바라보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